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타미나입니다. 자, 오늘은 다음 주에는 어떤 일이 라는 주제로 5월 4일부터 5월 10일까지 한 주간의 오늘 흐름을 타로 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앞에 네 묶음의 카드 파일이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마음에 끌리는 카드 파일을 하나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5초 정도 시간 드릴게요. 자, 고르셨을까요? 그럼 처음부터 파랑, 핑크, 초록, 보라 이렇게 놔드렸고요. 여러분께서는 선택하신 카드 파일의 타임라인에 따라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파랑부터 리딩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파랑을 선택해 주신 분들의 한 주의 키워드 카드는 낫이 나왔어요. 낫. 낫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뭔가 기대하지 않았던 발전이 될 수도 있고요. 갑작스럽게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그런 뜻도 있고요. 낫은 항상 양날의 검이죠. 왜냐면은 우리가 저것으로 수확을 할 수 있는 도구이게 되기도 하고, 아니면 잘못하면은 우리 자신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낫이 나오게 되면은 뭔가 굉장히 빠르게 일의 진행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일주일은 낫은 어떤 방식으로 작용을 할지 한번 볼게요. 주초 같은 경우는 근데 여러분께서는 이게 다 펜타클, 펜타클, 디스크, 이것도 펜타클로 보시면 되는데 모두 좀 금전과 관련되거나 아니면 좀 파생돼서 보면은 직업과 관련된 이슈가 주초를 장식할 것 같아요. 원했던 그런 소식이 올 건데 그게 실현이 되는 거죠. 여러분이 바랐던 여러 가지, 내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뭐 금전적으로도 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뭐 직업적으로도 원하는 그곳에 갈 수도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laughs> 좋으신데, 본인은 이게 그렇게 썩 만족스럽지는 않으신가 봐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왔는데 많이 들어온 만큼 여러분이 또 많이 나갈 곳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온 만큼 지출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들어와도 모자라다. 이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본인의 재정 상태에 대해서 좀 걱정을 많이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이렇게 큰 일이 벌어진 건 아직은 아닌데, 아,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걱정이나 고민을 하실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은 돈은 일단은 들어옵니다. 주초에.
그래서 이게 이제 고민이 되시다 보니까 주중에 보면은 여러분께서는 이 돈이나 아니면 뭐 직업적인 이런 부분에 있어서 관리에 대한 어떤 그 조언을 찾으실 것 같아요. 좋은 정보를 얻으시거나 조언을 받으셔가지고 뭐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좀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주중에는 여러분들이 깨닫는 것도 있으실 거예요. 내가 이걸 해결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렇지도 않네? 해결할 방법이 있네? 아, 생각보다 뭐 그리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구나 라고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사실 우리가 앞에 산이 있을 때 그 산을 넘고자 하면 넘는 것이고 내가 못 넘겠다 하면 못 넘잖아요. 그러니까 뭐 터널을 뚫어서 <laughs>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둘러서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니면은 좀 더 얕은 산을 선택해서 <laughs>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주중에는 아마 자기 자신의 가진 힘을 깨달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에 대한 해결책도 찾으시고 그리 상황이 비관적이지는 않다라는 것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말에 아마 여러분께서 주중에 얻은 힌트나 어떤 정보로 새로운 시작을 하실 것 같은데 이 시작이 좀 평범하지는 않은가 봐요. <laughs> 이 생각하고 계시는 그 방법이. 그래서 주변에서 좀 거기에 대해서 만류를 할 수도 있고 좀 말릴 수도 있어요. 좀 엉뚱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때 여러분께서는 한번 경청해서 서로 이야기를 잘 해보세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약간 뭐 충돌까지는 아니더라도 감정을 잘 좀 컨트롤 하셔서 주변 사람들이 참견을 하거나 뭐 이렇게 좀 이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할 때 한번 주의 깊게 경청을 해보시고 의견을 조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그 판단이 잘못된 거는 아닌데 그 주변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약간 좀 독특하다. <laughs> 아, 왜 저렇게 생각을 하지라고 할 수 있으니 그분들하고 또 이렇게 좀 의견 조율도 필요해 보이는 그런 한 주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낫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급하게 돈이 확 들어와요. 그러니까 갑자기 돈이 들어오는데 또 급하게 돈이 막 한꺼번에 확 나갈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수확이 들어왔는데 또 빠르게 나갈 수도 있는 그런 키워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은 여러분께서는 주중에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힘도 깨닫고 좋은 정보도 얻어서 해결책을 찾으시니까 그리고 또 새 출발을 향해서 나가시니까 마지막에 뭐 주변 사람들하고 그 의견 조율만 좀 잘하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 여러분들께 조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세이지가 나왔을 때는 이게 우리가 그렇죠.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믿어왔던 그 신념이나 믿음들이 사실은 그렇게 뭐 현실적이거나 그것이 진리다 이런 것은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그냥 사람들이 믿어왔기 때문에 그럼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그냥 해온 것들, 그런 게 많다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아마 다른 사람이 많이 걸어왔던 길, 타인인 그 다수의 길을 거부하고 아마 여러분만의 그 독특한 창조적인 그 길을 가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여러분의 판단이 맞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말벌이 나왔습니다. 말벌은 삶은 가끔 우리에게 쓴맛을 주지 <laughs> 이런 내용인데, 여기 뭐 stings라는데 이 sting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찔러서 얼얼하다, 따끔하다 이런 건데, 저는 뭐 한번 쓴맛이라고 해볼게요. 삶의 쓴맛. <laughs> 그렇죠. 네, 이것은 여러분이 실망을 하거나 상처를 입어도, 지금 뭐 그런 좀 슬픈 일이 있어도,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도, 아마 뭐 주초에 여러분들이 그런 감정을 느끼실 것 같은데, 그것 또한 여러분을 위한 우주의 멋진 계획의 일부라는 거죠. 갑자기 그 대사가 생각나네요. 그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laughs> 그런 것처럼 우주가 여러분을 가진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따끔함, 이 쓴맛도 여러분을 위한 계획 중에 일부라는 거죠. 더 나은 게, 더 멋진 게 곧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따끔하고 오늘은 쓴맛을 받지만 하지만 더 나은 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조언이에요. 정말 희망적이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조언은, 자, 이 조언은 커뮤니케이션이죠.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을 좀 명확하게 본인의 속내를 정직하게 진실을 말하라는 그런 조언인데, 아마 주말에 여러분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하실 때 여러분만의 그 길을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을 <laughs> 설득시키거나, 뭐 굳이 꼭 설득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설명을 하실 때, 좀, 그렇죠. 잘 말씀해 보시고, 그리고 말씀하는 만큼 잘 들어도 보세요. 그분들이 여러분을 걱정해서 하시는 말일 수 있으니까 너무 부정적으로 배척하거나 귀를 닫거나 그러시기보다는 일단은 잘 이야기를 해보시고, 또 거기서 좋은 정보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의 한 주는, 다음 주는 이런 한 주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파랑을 선택하신 분들 여기까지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핑크. 핑크를 선택하신 분들의 키워드 카드는 새가 나왔어요. 이 새는 일단은 가볍죠. 날아다니니까. 그리고 자유롭고, 그리고 이 아이는 멀리 있다는 그런 뜻도 돼요. 이렇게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이렇게 새는 짹짹짹짹 그 구두로 하는 커뮤니케이션 있죠. 구두로 하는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니까 어쩌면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면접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면접 관련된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자, 한번 볼게요. 왜냐면은 이 지금 여러분 보니까 주초, 주중, 주말이 좀 일과 그리고 금전에 관련된 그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의 이번 주의 하이라이트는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주말이 화려찬란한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주초부터 한번 볼게요. 주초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는 뭐 오해가 있으실 수도 있고요. 그런 걱정거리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을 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의사소통을 하셔야 되는데 그것이 그렇게 시원시원하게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가, 여러분들의 그 의지가 이 상황을 타개하는 키워드가 될 것 같은데 아마 여러분들이 좀 빨리 결정을 내리고 싶은 것 같아요. 아니면 빨리 결론을 내고 싶거나 아니면 그 결정이 나오기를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목표가 있는데 뭐 하고자 하는 그게 있어요. 큰 그림을 그리신 게 있는데 이것을 지금 이제 차곡차곡 이렇게 막 스텝을 밟아 가신다기보다는 급하신 거죠, 지금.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주초에는 좀 고민을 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주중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액션을 취하시는 거예요. 액션을 취하시는데 이게 뭐 그렇게 일단은 던져보자. 뭐 만약에 이력서라면은 <laughs> 일단은 내보자. 여기저기 일단 이제 내보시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 뭐 특별히 계획이 있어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하신다기보다는 지금은 일단 움직여보자 라고 하셔서 하시는데 그게 이제 결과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대로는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주중까지는. 그래도 우리는 하이라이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주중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상심하시거나 걱정하시거나 아 괴롭다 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주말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좋네요. 주말은 여러분들이 그 힘든 일을 다 보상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막 기쁨의 이 물들이 지금 넘쳐 흐르죠. 그러니까 콸콸콸. <laughs> 여러분들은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바랐던 것이 이루어져서 이것들이 모두 이게 충만함, 충분, 충족된 것들이 이렇게 넘쳐 흐르는 모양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내가 지금 잘 해왔구나. 그리고 이것을 보면 이 사람이 지금 한 발 한 발 이렇게 수정을 옮기고 있어요. 이 수정을 옮겨서 이 뒤에 이런 큰 건물들을 쌓는 건데, 이게 여러분들이 갑자기 생긴 그런 기쁨이나 어떤 보상이 아니라 사실 주초, 주중, 사실 그 이전부터 여러분들 노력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본인이 인내심을 가지고 내가 정말 한 발 한 발 해보자. 마음은 조급했지만 주초에까지는 내가 조급하고 주중까지는 실망을 했더라도 그 모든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주말에는 여러분들의 그 물질적인 발전 이런 부분들이 보이는 카드들이 나와서 카드 리딩을 하는 저도 너무 마음이 좀 가볍네요. <laughs> 그래서 주말을 한번 기대해 보세요, 여러분. 그 주말까지는 주초, 주중은 여러분들 열심히 한번 부딪혀 보시고요. 부딪혀 보시는 만큼 주말에는 이렇게 기쁨의 잔이 넘쳐 흐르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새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소식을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그 면접을 보시거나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실 텐데 그게 결국은 좋은 쪽으로 보상을 받는 그런 모습들이네요. 자, 그런 여러분을 위해서 조언을 살펴보면 이 알팔파 같은 경우는 그거예요. 이 낫으로 이 아이들을 베어버릴 때 우리가 내가 여태까지 길러왔던 것들을 베어버리면은 아까워서 어쩌나 라고 하지만 이것들이 땅바닥에 떨어졌을 때 그 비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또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어서 더 좋은 성과물을 낸다라는 건데, 이것이 아마 여러분들의 그 주초와 주중까지의 그 도전들을 비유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계획에 영양분을 주고 아이디어를 키워보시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의 부러짐이 그런 좌절이나 실패들이 새로운 풍요로움으로 이끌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충하고 다시 시작하라는 거예요. 쉬고 보충하면 다시 날 수 있다. 이런 조언입니다. 좋다. <laughs> 좋네요. 자, 그리고 dolphin. 이것은 뭐냐면은 이것도 저것도 모두 다 맞다. 마치 그 황희정승의 이야기 같은데 이중성을 이야기를 해요. 두 가지의 진실이 공존한다는 거죠. 사실 이 돌고래는 포유류이기도 하고 바다 생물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 이 현실에 빗대어 보면은 우리가 고통을 받고는 있지만 축복 또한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나쁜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이 다 좋은 것도 아닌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편견을 가지거나 선입견을 가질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주초에 이렇게 고민하고 주중에 여러분들이 실망하고 좌절하고 막 이런 것들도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슬퍼하실 필요도 없다. 그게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마음 단단히 먹고 한번 부딪혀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조언은 부활, 재생이 역방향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뭔가 끝나야 할 것들이 있는데, 보내줘야 할 것들이 있는데 억지로 붙잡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보내시라는 거죠. 그러면 그 자리에 더 나은 것, 더 좋은 것이 대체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과거는 이제는 버려두고 현실을 봐야 돼요. 현실을 직시해서 내가 가진 게 무엇이고 나는 어디서 출발할 수 있는가, 이런 판단부터 우리는 정확하게 내려야 어떤 일을 할 수가 있는 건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나간 것을 애써 내가 붙잡거나 아니면 슬퍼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여러분은 다시 태어날 거니까요. 조언들이 너무 희망적이네요. 그렇죠? 여러분의 그 노력들이 주 초와 주중을 통해서 주말에는 이렇게 다시 태어나는 모습, 그래서 기쁨의 축배의 잔을 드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테니까요. 이번 한 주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핑크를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초록. 초록을 선택하신 분들의 키워드는 하트. 이야, 하트는 뭐 만국 공통어죠. 하트가 나왔다 하면은 사랑, <laughs> 열정, 그쵸? 행복, 기쁨, 만족, 즐거움 이런 것들이죠. 파트너십, 애정, 너무 좋네요. 일단 키워드가 굉장히 여러분들 좋은 키워드들이 나왔는데 일주일을 어떻게 장식을 할지 한번 볼게요. 아마 주초에 여러분들은 어떤 제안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직이나 아니면은 뭐 새로운 투자나 아니면 뭐 사람일 수도 있겠네요. 사람? 연인? 연인? <laughs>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려나? 네, 그런 사람에 대한 새로운 부분도 들어올 수 있고. 그래서 근데 이 제안이 여러분의 내면과 외면, 그러니까 정신적인 면도 그렇지만 외면적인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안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아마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것저것 좀 재고 계실 수 있어요. 주초는. 그래서 제안이 들어오면 일단 다 받아보세요. 왜냐하면 주중에 여러분들 어떤 모습이냐면은 그것을 좀 탐색하시는 것 같은데 그 받아본 선택지를 추리는 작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뭐가 나한테 가장 좋은 선택인지, 이게 이익인지 이게 손해인지, 어떻게 하면은 나한테 가장 좋을까 하고 좀 여기저기 막 다니시면서 지금 이 사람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있죠. 이렇게 막 뛰어다니면서 이것저것 탐색하고 뭐 더해보고 분리해보고 이렇게 막 하시는 것 같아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실 때 이번만큼은 여러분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세요. 여태까지는 뭐 남을 위한 선택, 다른 사람을 위한 선택을 하셨더라도 이번만큼은 자기 자신의 몫을 챙기는 그런 선택을 하세요.
약간 이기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일단은 자기 스스로를 먼저 챙겨주시는 그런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여러분 이번만큼은 여러분이 제 1순위입니다. 그렇게 선택을 하셨을 때 여러분은 비로소 주말에 이 하이라이트를 맞이하실 거예요. 굉장히 성공이 아니라 선택이 <laughs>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만족스러운 선택을 하셔서 그 새 출발을 위한 여러분이 발판을 마련하실 거예요. 물론 성공하실 겁니다. 성공하실 건데 그 발판을 마련하는 게 아마 그 선택이 주말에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 King of Pentacles가 나온 거는 금전적으로 굉장한 성공이거든요. 이것은 막 여러분들이 직장이라고 하시면은 이직이라고 하실 수도 있지, 아니면은 새롭게 들어가는 곳일 수도 있지만 그곳이 좀 되게 누가 봐도 좀 좋은 기업, 대기업일 수도 있고 큰 기업일 수도 있고 아니면 금전적으로 좀 안정된 기업, 건실한 기업일 수 있어요. 그런 곳일 수도 있고 여러분이 사람을 선택하실 때 그렇다 하면 그분은 굉장히 금전적으로도 안정된 성공한 그런 분이신데 성실하시기도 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배경이라던가 집안 이런 것들이 누가 봐도 좋은 그런 분, 조건이 굉장히 좋은 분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사람을 선택하시든 직장을 선택하시든 여러분들은 아마 만족스러운 선택을 하실 겁니다. 이 하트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죠. 여러분들은 행복하고 기쁘고 만족스러운 그런 선택을 하실 건데 그런 선택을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자, 이것은 백리향, 타임 백리향인데 여러분의 가슴에 어떤 창조적인 열정의 불을 지피라는 거죠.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 들어온 제안으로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좀 알아보시고 하실 텐데 그때 주도적으로 여러분께서 열심히 좀 잘 그것을 파악하시고 찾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좀 여러 가지로 한번 알아보세요. 한 사람 말만 듣지 마시고 여기저기 좀 다니시면서 여러분한테 좋은 그런 결과가 올 겁니다. 자, 그리고 해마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든 다양한 각도로 좀 보시라는 거예요. 너무 한 가지 각도로만 보지 말고 좀 물러서서 여기저기 좀 관찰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재 개그를 한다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요런 식으로 선택지 많은 기회가 올 텐데 여러분께 그것을 좀 차분히 지켜보시고 차분히 선택을 좀 알아보시고 그리고 선택을 하시라는 그런 조언입니다. 자, 그 다음에 leg up이 역방향으로 나왔을 때는 그 모든 것을 여러분 혼자서 하려고 짊어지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타인의 도움도 좀 받아보시라는 건데 아마 이 조언은 여러분이 이 주중에 여러 가지로 알아보고 이렇게 다니실 때 전문가의 조언을 좀 받아보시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꼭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그 업계나 그 직장 아니면 그 투자처 아니면 그 사람의 지인을 통해서 여러분이 선택하고자 하는 그 대상에 대해서 좀 알아보시는 작업, <laughs> 밑작업을 좀 해보시는 게 어떠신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초록을 골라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 마무리할게요. 자, 마지막 보라. 보라를 선택하신 분들의 키워드 카드는 G가 나왔어요. G는 사실 좀 손실, 스트레스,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괴롭혀왔던 어떤 고민, 불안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것들이 이번 주에 여러분들을 어떻게 한 일주일을 장식을 하게 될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초에 여러분들은 엄청난 제안을 받게 돼요. 누가 봐도 정말 매력적인 제안, 솔깃한 그런 제안을 받게 되실 겁니다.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것은 금전일 수도 있고 투자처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제안이 들어왔을 때 아마 여러분은 지금까지 여러분의 기존 가치관이 바뀌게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삶의 우선순위가 좀 변화하는 그런 제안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직장이라고 하면 예전에는 내가 연봉을 중시했는데 아니야, 나 이제는 그냥 복지가 중요해, 이렇게 바뀌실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이라면은 나 옛날에는 외모만 봤는데 <laughs> 이제는 능력을 볼 거야, 이렇게 그냥 예고요. 아무튼 어떤 커다란 굉장한 제안이 들어오는데 여러분들이 그 제안이 들어옴으로 해서 가치관이 바뀌는, 선택에 있어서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그런 주초가 될 겁니다. 굉장히 저도 궁금해지네요. 어떤 제안을 하실지, 어떤 제안을 받으실지. 자, 그래서 주중에는 좀 그 선택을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받아들이셔서 굉장히 만족하시는데요. 보니까 그 선택을 하심으로써 여러분 자신만의 세계를 펼쳐나가시는 것 같아요. 만약에 직장이라면은 그 가신 곳에서 굉장히 조화가 잘 되고 그 동료들과도 사이도 굉장히 좋고요. 그 선택은 여러분만을 위한 그런 선택인 것 같아요, 사실. 그러니까 예전에 다른 사람의 눈치나 아니면은 타인의 기존 조건들, 기준들 이런 걸 맞추기 위해서 선택을 하셨다면은 이번의 선택은 아마 여러분을 위한 선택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 선택을 하심으로써 자, Ace of Pentacles가 나왔는데 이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연애운이라면은 새로운 <laughs> 연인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한테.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일을 하실 수도 있고, 금전 같은 경우는 투자한 데서 돈이 들어오고 이익이 날 수도 있고요. 직장 같은 경우는 이직을 하실 수도 있고 승진도 하실 수도 있고, 보너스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아니면은 뭐 새로운 프로젝트나 일을 시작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근데 주말 같은 경우도 보면 이게 이 카드와 이 카드가 다른 카드인데 똑같은 카드 Ace of Discs, 이것도 펜타클 얘기거든요. 이것도 펜타클. 이 똑같은 카드가 두 개가 <laughs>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이 강력한 금전적인 성공의 기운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토대가 마련된다는 거고, 아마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해왔던 노력들이 그것이 든든한 기초가 되어서 그 기초 위에 여러분들이 성공을 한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아마 그 선택이 여러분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뭔가 안정된 그런 선택인데, 풍요롭고 뭐 물질적으로든 뭐 재산적으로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좀 새로운 시작, 그리고 누가 봐도 성공했구나라는 그런 선택을 하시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의 그 정신적인 촉 있죠, 촉, 직감, 영감 이런 것도 잘 맞기 때문에 투자나 뭐 직장이나 사람에 대한 그런 느낌 이런 거를 믿어보시고 일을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전부 다 좋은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 선택이 실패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G카드는 그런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괴롭혀왔던 고민과 불안들이 주초에 들어오는 굉장한 제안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이렇게 성공과 안정으로 인해서 다 사라진다는 그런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으로서, 자, 유칼립투스가 나왔는데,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 대중의 의견에 휩쓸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아마 주초에 선택을 하실 건데, 이 선택을 하실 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너무 휩쓸리지 마시고 여러분만을 위한 그런 선택을 하시라는 겁니다. 아마 그 선택이 맞을 거예요. 그래서 그 선택을 할 때 좀 많은 정보를 끌어모아서 거기서 좀 엑기스를 추출해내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한 방울의 오일을 얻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재료가 필요하듯이 그런 거 있죠. 뭐 화장품의 장미 뭐 엑기스, 장미 뭐 추출물을 얻기 위해서는 뭐 1톤의 장미꽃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어디서 본 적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판단을 내리실 때는 많은 정보, 될 수 있으면은 많은 정보를 끌어모아 오셔서 거기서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자, 멍멍이 dog이 나왔어요. Dog이 역방향으로 나왔을 때는 지금은 여러분의 삶이 변화할 시간이래요. 그래서 변화할 때 우리가 항상 정리가 되는 것들이 있죠. 인간관계라던가 일이라던가 내 주변 환경 이런 것들이 항상 정리가 되는데 그때 떨어져 나간 사람들이라던가 뭐 조직, 일, 사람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관계들, 주로 관계죠. 그런 것에 대해서 너무 연연치는 마시라는 거예요. 왜냐면 만날 인연은 우리가 전혀 예상치 않은 곳에서도 만날 수 있고 다시 새로운 인연을 또 만들어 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주초에 있는 이런 선택으로 해서 어떤 변화가 주변에 일어날 수 있는데 여러분을 둘러싼 건 관계의 변화겠죠. 거기에 대해서 너무 여러분께서는 집착을 하시거나 미안해하시거나 뭐 죄책감을 가지신다거나 뭐 그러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의 인연이라면은 그 사람들은 계속 여러분 곁에 남아줄 거고 여러분의 인연이 아니라면 내가 아무리 잡아도 그 사람은 내 편에 서지는 않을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자연스럽게 한번 변화되는 그런 관계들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mending. Mending은 이것은 지금 아이들이 이렇게 바늘을 들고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수선, 고치는 일 이런 것을 뜻해요. 그러니까 과거에 뭐 좀 잘못된 것들, 감정들 이런 것들을 용서하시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려놓기를 하시면 여러분이 자유롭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뭐 타인을 용서하는 것도 있지만은 여러분 자신의 실수도 용서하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지나온 과거는 이제는 좀 용서를 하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나아가시라는 그런 뜻의 조언이었습니다. 굉장히 여러분들의 그 일주일이 기대가 되네요. 엄청나게 화려한 일주일을 보내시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행운이 오는데 이 행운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의 그 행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행운이라는 게 사실 그렇대요. 어느 책에서 봤는데 곱셈이라고 하더라고요. 덧셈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한 만큼의 일을, 내가 어떤 정도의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에 몇 배로 불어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노력을 조금만 해도 그게 확 성과가 좋게 나오는 게 그게 행운이라는 거래요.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뭐 이렇게 잘 된다 이런 거는 아니고 나도 노력을 했는데 내가 노력한 만큼의 그것보다 더 많은 몇 배의 이 행운, 일이 성과가 왔을 때 그것을 행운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번 일주일이 그런 행운의 일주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보라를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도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